겁나는 건 아니겠지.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군 그래. 이 모든 일이 끝나고 나면 시원한 맥주 한잔 할 수 있겠죠?
Shotgun.
그 친구들이 심한 난장판을 만들었을지 모르겠군. 매복이 있는 것 같군. 꼼짝마! 아, 또 한 놈 잡았다. 이야, 방금 쏜 거 봤습니까? 걱정거리 하나 덜었군. 아슬아슬했어. 아, 또 한 놈 잡았다.
이 병신 새끼들.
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.
이거 큰일 났구만. 아휴.
팀의 체력을 책임진다. 인간 성기사 뿌뿌뿡 뿡 뿡.
2 hours later.
자연 속에 내가 있다. 운지. 나는 자연인이다.
Mission complete.
이게 뭐야? 병신 새끼야.